2020 소리바다 어워즈 측이 트로트 인기상으로 선정된 임영웅의 수상을 발표하지 않았다. 음원 플랫폼 소리바다가 주최하는 2020 소리바다 베스트 K뮤직 어워즈 이하 2020 소리바다 어워즈가 지난 13일 열렸다. 대상 방탄소년단 BTS를 비롯해 트와이스, 레드벨벳, 강다니엘, 아이즈원, 아스트로, 여자친구, 오마이걸, NCT 드림, 빅톤, 여자 아이들, 더보이즈, 김우석, 김재환, ITZY, 하성운, 스트레이키즈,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등이 상을 받았다. 그런데 시상 목록 중 트로트 인기상이 발표되지 않았다. 2020 소리바다 어워즈 측은 이 부문을 100% 투표로 결정한다고 공지한 바 있다. 모바일 앱을 통해 투표를 하고 오로지 투표 결과에 의해서만 수상자가 결정된다는 것이다. 투표 결과 1위는 미스터트롯 진, 젠 임영웅이었다. 그러나 시상식에서는 임영웅의 수상이 공개되지 않았다. 온라인에서 이번 시상식 결과를 검색했을 때만 해당 수상자로 이름이 표기돼 있을 뿐이다. 뉴스컬처가 이날 오전 2020 소리바다 어워즈 측에 문의하자 알아볼 예정이라는 말을 전해왔다. 오후까지 기다렸지만 여전히 입장을 들을 수는 없었다. 시상식 측은 뒤늦게 작가, 연출진의 표기 실수 누락으로 본상만 공개가 됐다. 투명 공정하게 진행된 투표 결과에 따라 이미 수상자가 확정됐는데 표기가 누락되면서 혼란을 느꼈을 임영웅과 소속사, 임영웅의 팬들에게 사과의 말씀을 전한다며 트로피는 수상 부문에 맞게 제작이 돼 있다. 임영웅에게 본상, 과, 신한류 최애돌 트로트 인기상 트로피를 함께 전달할 예정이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 2020 소리바다 어워즈 측이 가수 임영웅의 트로트 인기상 수상 표기 누락을 사과했다. 2020 소리바다 어워즈 주관사는 14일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에 작가, 연출진의 표기 실수 누락으로 본상만 공개가 됐다 면서 이미 수상자가 확정됐는데 표기가 누락되면서 혼란을 느꼈을 임영웅과 소속사, 임영웅의 팬들에게 사과의 말씀을 전한다 라고 밝혔다. 이어 트로피는 수상 부문에 맞게 제작이 돼 있다 면서 임영웅에게 본상, 과, 신한류 최애돌 트로트 인기상 트로피를 함께 전달할 예정이라고 고개를 숙였다. 지난 13일 서울 방이동 올림픽공원 SK 핸드볼 경기장에서는 음원 플랫폼 소리바다가 주최하는 2020 소리바다 어워즈가 열렸다. 앞서 임영웅은 100% 팬들의 투표 점수로만 시상이 되는 트로트 인기상 수상자로 결정됐으나 정작 시상식에서는 트로트 인기상의 시상 자체가 생략돼 논란이 일었다.